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이십이 년 삼월 육 일입니다. 어, 제가 이틀 동안 여기 퇴비를 지금 옮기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아랫밭이고요. 또 윗밭에도 계속 옮기고 있습니다. 이틀 동안 아직 완전하게 다 못 옮겼어요. 나중에 또 하루를 더 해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퇴비를 주로 사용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스테비아, 어, 이거는 이제 어, 친환경 퇴비예요. 여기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그 특징이랑 사용 방법은 다 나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또 일 등급이고요. 어, 퇴비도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일 등급이 가장 좋고요. 대신에 가격이 조금 더 비싸고요. 국가 보조가 되기 때문에 어, 보조를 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물론 미리 신청을 해야 되고요. 어, 저는 퇴비를 많이 주는 이유가 어, 물론 화학비료도 사용을 하는데 최소로 어, 화학비료는 줄이기 위해서 퇴비를 좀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 퇴비를 제가 많이 쓰는 이유는 어, 이 퇴비가 식물의 영양제고요. 그리고 흙을 푸슬푸슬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이게 어, 뿌리가 숨을 잘 쉴 수 있도록 해주고요. 그리고 유기물이 많아집니다. 어, 유기물이 많아지면은 산소가 토양 내에 많아져요. 그래서 식물을 어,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퇴비를 많이 선호를 하고요. 어, 비록 제가 힘들지만 어, 퇴비를 사용하는 게 땅을 이롭게 하는 요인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어, 퇴비를 많이 사용합니다. 어, 우리나라 흙이 늙은 토양에 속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양분을 보유하는 힘이 아주 약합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나라 토양은 비료를 조금만 많이 줘도 과잉 피해가 나타나요. 그리고 적게 주면은 결핍이 쉽게 나타나는 토양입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렇게 퇴비를 어, 좀 많이 힘들어도 퇴비를 많이 넣고요. 어, 퇴비를 줌으로써 어, 유기질이 많아지기 때문에 어, 그렇게 되면은 미생물이 유기물을 분해를 해요. 그래서 질소와 같은 성분, 그리고 호르몬, 부식산 등이 첨가되어 가지고 땅의 물리력이 좋아지도록 합니다. 어, 그렇게 함으로써 고추에 대한 이제 피해를 최소한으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퇴비를 많이 주고요. 어, 저는 이게 그 써져 있는 용량보다는 조금 더 많이 줍니다.
그 퇴비는 될 수 있으면은 그 한 달, 그 정식하기 한 달 전에 해주면은 가장 좋고요. 아무리 늦어도 이 주 전에는 꼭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삼월 육일까지 지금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하루를 더 해서 마무리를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이제 퇴비 뿌리고 로타리 치고, 어, 비를 한두 번 마치고 난 뒤에, 어, 이제 여기를, 어, 덮을 겁니다. 그렇게 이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